외계인이 설계했을지도 모른다. 지구 기술의 한계를 넘은 전류. 너무 완벽해 인간의 손 같지 않다. 그리고 지금 그 전류는 단순히 전선을 흐르는 에너지가 아니라 온도의 개념 자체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사계절 내내 열을 버립니다. 겨울엔 그 열을 히터로 쓰고 여름엔 그 열을 식히느라 기름을 더 씁니다. 그러나 그 구조 자체가 모순입니다. 이미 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또다시 냉각을 위해 에너지를 소비하죠. 만약 이 흐름을 거꾸로 돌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버려지는 열이 냉기로 변하고 자동차는 스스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첫 번째 단서가 바로 전류의 방향을 바꾸는 기술, 폐열을 냉기로 바꾸는 시스템입니다. 놀랍게도 이건 거대한 기계장치가 아닙니다. 단지 원소의 배열만으로 작동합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금속이지만 그 내부에서는 전류가 마치 생명체처럼 움직입니다. 특정한 분자 구조 속에서 전자가 이동할 때 한쪽은 열을 흡수하고 다른 한쪽은 냉기를 방출하죠. 그 과정에 모터도 팬도 냉매도 없습니다. 오직 재료 자체의 질서, 즉 원자의 배치만이 온도를 설계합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전류의 방향에 있습니다. 전류가 한 방향으로 흐르면 열이 모이고 반대로 흐르면 열이 흩어집니다. 그 단순한 원리를 미세한 소재 구조에 적용하면 한쪽은 따뜻해지고 다른 한쪽은 차가워지는 양극 냉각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건 인간이 만든 최초의 무기계 냉각 시스템이라 할 수 있죠. 그 구조는 마치 금속이 스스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긴 뜨겁고 저긴 차갑다를 감지하며 스스로 균형을 맞추는 금속. 그 안에 숨어 있는 것은 복잡한 장치가 아니라 전류가 물질의 질서를 읽는 법칙입니다. 이 기술이 자동차에 적용되면 엔진의 폐열은 단순히 버려지는 에너지가 아니라 다시 냉기로 변환되어 실내를 식힐 수 있습니다. 히터나 에어컨처럼 별도의 장치가 필요하지 않죠. 물질이 스스로 온도를 설계하는 시대, 즉 기계의 논리에서 원소의 질서로 이동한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십일 세기의 새로운 냉각 공식이며 기계보다 더 똑똑한 금속이 등장한 순간입니다. 여름철 자동차의 에어컨은 엔진 동력 일부를 빼앗습니다. 그래서 연비가 떨어지고 도로 위 공기는 더 뜨거워집니다. 하지만 전류 전환 시스템이 적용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엔진이 만들어낸 뜨거운 열을 전류로 흡수하고 그 전류가 방향을 바꾸며 냉기를 만들어냅니다. 즉, 자동차는 스스로의 열을 이용해 스스로를 식히는 구조로 바뀌는 것입니다. 기존의 냉각 시스템은 압축기와 냉매, 팬 같은 복잡한 부품에 의존했습니다. 그러나 전류 기반 냉각 시스템은 단 한 장의 전도성 금속층만으로도 작동합니다.
열이 많은 쪽에서 전류가 이동해 반대편으로 흐르고 그 과정에서 냉기가 형성되죠. 이 순환은 완전히 자동이며 전류가 흐르는 한 멈추지 않습니다. 그 결과 자동차는 달리는 것만으로 시원해집니다. 정차 중에도 엔진의 폐열이 냉기로 전환되어 실내로 전달되기 때문에 더 이상 에어컨을 켜기 위해 연료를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냉매가 없으니 온실가스 배출도 사라지고 소음 역시 줄어듭니다. 도시는 조용해지고 차 안은 언제나 쾌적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 기술의 가장 혁신적인 점은 열과 냉기의 경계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자동차가 여름과 겨울을 위해 서로 다른 장치를 사용했다면 이제는 하나의 재료, 하나의 회로가 사계절의 온도를 모두 담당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함을 유지하고 여름에는 스스로 식히는 자동차. 그건 단순한 에너지 효율의 진화가 아니라 기계 중심 문명에서 재료 중심 문명으로 이동하는 전환점입니다. 사실 이 기술은 지구가 아니라 우주에서 먼저 태어났습니다. 지구에서는 공기가 열을 옮겨주지만 우주 공간에는 대류도 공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선 안에서는 열이 한쪽에 쌓이면 반대쪽은 그대로 얼어붙습니다. 예를 들어 태양광을 받는 외벽은 백이십까지 오르지만 그늘진 벽면은 마이너스 백 이하로 떨어지죠. 이 극단적인 환경에서 전통적인 히터나 냉각팬은 아무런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공기 대신 전류로 열을 이동시키는 기술, 즉 폐열을 냉기로 바꾸는 열전 THERMOELECTRIC 시스템을 고안했습니다. 금속의 전자 흐름을 조절해 뜨거운 쪽에 열을 흡수하고 차가운 쪽으로 이동시키는 구조죠. 이 방식은 나사의 탐사선과 위성에서 이미 수십 년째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보이저 탐사선이나 화성 탐사 로버 큐리오시티 큐리오시티는 태양이 닿지 않는 어두운 환경에서도 열전 발전기 알티지를 통해 자체적인 전력을 생산하고 동시에 내부 온도를 유지합니다. 그 원리가 바로 오늘 우리가 말하는 전류 전환 냉각 시스템입니다. 이 기술은 단순한 냉각 장치가 아니라 생명 유지 시스템의 심장부였습니다. 우주에서 이 기술이 없으면 전자회로가 타버리거나 반대로 얼어붙어 작동을 멈추기 때문입니다. 즉, 열을 어떻게 이동시키느냐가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였던 거죠. 이제 그 기술이 지구로 내려왔습니다. 자동차 엔진의 열이 전류를 따라 흘러 냉기로 바뀌고 실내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으로 재탄생한 겁니다. 우주에서 생명을 지키던 기술이 이제는 도로 위에서 연료를 아끼고 도시의 열기를 식히고 있습니다. 공기조차 흐르지 않던 공간에서 태어난 기술이 지구의 공기를 다시 시원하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즉, 우주 생존의 원리가 지구의 일상이 된 것. 그것이 바로 전류가 만든 냉기의 반전입니다.
결국 이 기술이 바꾸는 건 단순한 온도가 아닙니다. 그건 에너지의 흐름, 문명의 방향 그 자체를 다시 쓰는 일입니다. 과거의 에너지는 언제나 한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생산하고 소비하고 버리는 구조. 그러나 지금 인류는 그 방향을 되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열은 이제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순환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자동차는 달리며 도시의 공기를 식히고 엔진의 폐열은 새로운 냉기로 다시 태어납니다. 이 변화는 효율의 문제가 아니라 질서의 전환입니다. 기계가 아닌 재료가, 장치가 아닌 전류가 온도를 감지하고 스스로 반응합니다. 불의 시대에는 인간이 열을 만들었지만 이제 전류의 시대에는 열이 인간을 이해합니다. 도시는 점점 더 정숙해지고 건축과 교통, 생활의 모든 시스템이 하나의 전류 리듬으로 연결됩니다. 우리가 다루는 건 전기가 아니라 온도의 언어가 된 전류죠. 기계의 시대에서 재료의 시대로 불이 아닌 전류가 온도를 설계하는 문명. 이 기술은 단지 자동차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가 살아 움직이는 방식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생존을 위해 태어난 기술이 이제 지구의 삶을 편안하게 만드는 기술로 변했습니다. 결국 인간은 다시 배워야 합니다. 불을 피우던 감각 대신 전류의 리듬으로 열을 이해하는 법을. 그것이 바로 우주에서 온 냉기의 기술, 그리고 우리가 다시 써내려가야 할 열의 새로운 문명사입니다.